뉴질랜드에서 취업을 하려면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직업군이 있으며 또 대우는 어떠할까요? 오클랜드 영사관과 세계 한인무역협회인 옥타 오클랜드 지회가 힘을 모아 준비한 취업 멘토링 행사가 오클랜드 한식 레스토랑 이벤트홀에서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의 주요 관심사 중에 하나가 바로 청년 일자리 창출입니다. 특히 양적 성장이 아닌 성장의 내용과 질을 중시하는 포용적 성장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오클랜드 총영사로서 뉴질랜드 주요 정부 인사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 청년들의 우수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신 모든 멘토 여러분들께 지금 여러분의 현안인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한 그런 꿀팁, 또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그런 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 장을 마련하게 돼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옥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뉴질랜드에 있는 한인 차세대 동포들을 대상으로 열린 취업 멘토링 행사에는 100여 명의 차세대 한인 동포들이 참석했습니다. 2021 취업 멘토링 행사는 외교부의 재외동포 파트너십 사업의 일환으로 한인 차세대 재외동포의 역량 강화 및 네트워크 구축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최근 발표된 2, 4분기 실업률이 지난 10년간 최저치인 4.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우수한 청년들이 뉴질랜드에서 취업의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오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김인택 오클랜드 영사관 총영사는 축사를 통해 이 행사가 우수한 한인 청년들의 뉴질랜드 취업의 발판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 일부에서 현직 HR 담당자 정주연 씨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뉴질랜드에서 직업을 구하기 위해 제출하는 CV 작성법 등을 강의했습니다.
관련 있는 경력 위주로 쓰시려고 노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특히 쓰실 때 상대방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쓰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요. 그 포지션의 job description을 잘 보셔야 돼요.
이 강연에서 정주연 씨는 CV 작성법, 인터뷰 준비와 질문에 대한 대응, 취업 관련 팁 등을 제공했습니다.
그 안에 세부 내용을 잘 보신 다음에 그 연관된 내용을 본인 CV에 다 녹여내셔야 돼요. 인 거고요. 그리고 CV는 웬만하면 2장 내로 디테일하게 적으시되 거짓말하지 마시고 핵심 내용 위주로 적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 조금 더 준비 많이 하셔서 꼭 취업하시고 혹시라도 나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따 오셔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사와 네트워킹 타임에서는 취업 멘토링에 참석한 청년들이 서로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인사를 나누며 인적 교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19년도부터 현재까지 누벨이라고 하는 곳에서 HR coordinator and payroll officer로 근무를 하고 있고.
하고 있는 거는 WireBarley라고 하고 있는 송금 서비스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거기 제가 현재 뉴질랜드 지사장이고.
저는 뭐 디자이너로 한 15년 정도 일을 했고요. 최근에 제가 다니던 회사를 인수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엔지니어로 취직한 게 아니라 약간 inspector에서 뭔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길이 푹 꺼져 있거나 금이 가 있거나 이런 거 이제 찾아다니고 편지 돌리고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엔지니어로 이제 자리가 나서 이제 또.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데이터 엔지니어로 또 분야를 약간 바꿔서 이제 Plexure라는 곳에 갔다가 Trainly도 갔다가 다시 Plexure로 왔다가 이제 최근에 스파크로 senior data engineer로 일하게 됐습니다. 네.
지만 약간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이나 안 그러면은 진짜 university에서 보여주고 안 그러면은 진짜 뭐 House or like Grey's Anatomy에서 보여지는 그런 병원 생활은 다 가짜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의사의 생활들이 궁금하시거나 어떤 daily life를 살고 있는지 CPR 하면은 얼마나 힘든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와주시면은 최대한 정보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teller부터 시작해서 뭐 개인 대출, 뭐 보험 이쪽도 다 관리를 했었고요. 한 일을 많이 하다가 여기까지 온 케이스라 뭐 저랑 같이 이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오늘 조금 인간적이게 다가가가지고 뭐 형 동생 친구 대화하듯이 대화 나누면서 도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력은 저는 오클랜드 대학교 법대랑 컴퓨터 science를 나오고 처음 2년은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이렇게 Parliamentary Service 일하다가 Public Defense Service 가서 범죄자들 2년 변호하고 경찰 쪽 가서 검사로 4년 일하면서 범죄자들 다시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국세청 가서 1년 동안 검사하면서 탈세범들을 집어넣고 이제는 변호사로 나와서 5년째, 6년째인데 이제는 감옥에서 다시 빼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무원이 관심이 있던지 아니면 자기 사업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좀 경험담, 자기 돈 안 들리고 안 날리고 이렇게 힘든 얘기 듣고 싶으면 이제 오면 되고, 또 아직 여러분 젊으니까 이제 한 인생 10년 플랜, 20년 플랜 어떻게 같이 짜고 뭘 하면 어떻게 좋을까, 자기 인생 어떻게 살까 이런 거 잘 모르시는 분들 그냥 수다 떨려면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고민을 하다가 corporate에 갈 수 있는 쪽을 결정을 해서 그쪽으로 가서 이제 통관사로 일을 오래 하다가 이제 작년에는 이제 전체 international operation manager로 다시 family company로 와서 family company 쪽에서 operation manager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계 분야를 좀 더 promote를 하면은 더 이상 뭐라 해야 되지, 계산기 두드리는 직업이 아닙니다. 비즈니스 문제 해결, 뭐 사람들과 소통, 팀워크, 프로젝트 관리, 그냥 이 분야가 요즘들 그냥 우리가 아는 사람들과 일하는 문제 해결사이고요. 회계 분야 때문에 오시지 않으셨어도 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 저와 말씀 나누시고 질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사 2부에서는 각 직업별로 맞춤형 소그룹 멘토링이 있었습니다. 소그룹 멘토링은 인적자원 HR, 회계사 accounting, 정보기술 IT, 법 law, 토목공학 civil engineering, 디자인, 국제물류 freight 등 분야별 멘토들을 중심으로 멘티들이 참가해 정보를 주고받았습니다.
Career fair 이런 거 하시면서 거기 학생들이 이렇게 interest가 많은지 되게 놀랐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미 몸을 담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서 약간 이제 그냥 vague하게 그냥 연봉이 얼마인지 어떤 일을 하는지만 아는 게 아니라 약간 daily life를 들어볼 수 있고 약간 소그룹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관심 있는 부분은 조금 더 깊게 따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멘토들의 정형화된 설명이 아니라 진짜로 과거에 나한테 이런 걸 했으면 좋겠다라고 멘토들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진짜 꼭 필요한 것들, 그런 꿀팁들을 우리 교민사회 재동포 차세대 분들에게 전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자리 잡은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알려줄 수 있다는 게 참 큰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멘토 이제 와주신 분들께서 구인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하고 이제 여기 구직을 하시는 분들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연결이 되는 케이스들을 지금 봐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실질적인 결과도 이제 한인사회 안에서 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이번 세미나는 특히 행사장에 설치된 QR코드를 통해 멘토링 자료뿐만 아니라 멘토들과 소셜미디어로 연결하는 등 실질적인 취업 정보 공유 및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오클랜드 영사관 김선미 전문가는 특히 이번 행사가 코로나19 이후 오클랜드 지역에서 개최한 첫 재외동포와의 파트너십 행사였으며 현지 주류사회에 진출한 선배 멘토와 취업을 희망하는 동포 후배 간의 업무 경험과 취업 노하우를 공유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멘토의 진심 어린 상담과 조언을 통해 차세대 동포 간의 유대감 형성 및 한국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고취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열린 취업 멘토링 행사에서 재외동포 기자 노영래입니다.